안녕하세요. 저는 엄마 아빠의 딸 민정이에요. 어버이날을 맞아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편지를 써요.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챙겨주시고 제가 아플 때마다 옆에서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옛날에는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짜증도 많이 안 냈지만 요즘에는 자꾸 짜증만 내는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짜증도 덜 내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는 그런 착한 딸이 되겠습니다. 매일 하는 말이지만 저를 키워주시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일 사랑하고 고맙습니다.